오! 무섭지 않아요?
여기 요장수가 수영금지라는 요곳이요.
예.
어? 일 년에 사람이 몇 명씩 익사하는 그런 사고 발생 지역이에요.
근데 이거 물도 별로 없는데.
아, 없는 것 같은데 저 바위 있는 근처 가서 사진 찍다 보통 저기 떨어져서 죽어요, 많이.
예. 아, 바위에 미끄러져 가지고.
어, 미끄러져서. 그리고 거기 떨어지면은 그 안이 완전히 소용돌이 치는 그런 저기 물이에요.
어. 예.
그래갖고 들어갔다가 못 나와요.
아. 음, 음, 음.
나올 수가 없어요. 계속 소용돌이 치기 때문에.
일단 빠져버리면?
예, 그래서 그 근처 안 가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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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진도 거기 가서 찍으면 안 되고, 바깥에서 그냥 구경만 하고 지나가는 것이 최상의 방법입니다.
아, 그래서 이, 그, 입, 입수 금지, 수영 금지라고 해놨네. 예, 예. 예. 뭐 여기도 그래서 물놀이 절대 금지.
예, 조금 더 가서 내가 왜 위험한지를 밝혀줄게요.
곳곳에 출입 금지를 붙여놨네.
예.
예.
여기가, 여기밖에 없어요. 사람 죽는데. 이리 와보세요.
예.
저기 보이잖아요. 허연 부분.
예.
저기 바위 있는 쪽에서 사진을 찍다 골로 떨어져요. 그럼 저기서 소용돌이 치니까 저기서 못 나와요. 계속.
음.
그게 거기 가지 말라는데 사람들이 자꾸 가는 거예요. 저기. 거기서 또 막 또 다이빙 하는 사람도 있고.
야. 근데 물이 많지도 않은데, 저, 저기는 물이 많네.
아, 근데 의외로 깊어요. 거기가.
예, 예.
깊으면서,
아, 여기서 저쪽으로 다이빙 하는 사람들 있어요?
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냥 뭐, 뭔, 그러다 죽는 거지, 이제.
그럼 어떻게, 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이빙, 어, 좋네. 하고서 다이빙 하고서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빠이빠이지, 뭐.
어. <laughs>
<laughs> 빠이빠이지.
야, 진짜 조심해야 되는 곳이네. 예. 야, 진짜 멋있네. 절경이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즐기다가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지고 물에 그대로 소용돌이에 빠져 들어가지고 못 나오고, 예, 익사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내가 뭔가 뭐, 저기 했습니다.
저기를 가지 말라고 하는데 또 이제 등산객들은 궁금하니까 저렇게 또 많이 가서 보네요. 예. 바라만 보고 가야지 <laughs> 저기서 또 뭐, 뭐 뛰어든다거나 그러면 위험하죠. 예.
어, 저기도 저리니까 얼마나 위험해요.
이야, 진짜 물이, 물, 물살이 엄청 세네, 저희가.
예, 장난이 아니에요.
예, 예. 저기 들어가면 그냥 안에서 돌아버리는 거예요?
예, 거기서 계속 돌잖아, 저 밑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못 빠져나와.
아, 그러네. 예. 근데 이쪽, 이쪽 그 트레킹을 하시는 분들은 이 물살은 조심하셔야 돼요.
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냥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는 게 제일, 제일 좋은 방법이죠.
예. 예, 그냥 바라만 보고 가야지, 괜히 물놀이 한다고 뛰어들거나 하면은, 뭐, 뒷일을 장담 못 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조심해서 갑시다.
야, 저러다가 이제 미끄러지면 빠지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예. 근데 또 저기 젊은 친구들이 저기 한번 올라가서 한번 바라다 보고 있네요.
저쪽 흰 부분은 말고 저쪽 앞부분으로 떠내려오는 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 안쪽은 사고 나서 근데 앞에 뭐 뭔가 좀 봐.
지금 뭔가 좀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뭐를 하려고 그러나?
아니 저기 뭐야, 로프를 메고서 뛰어내리면 되겠지, 그지?
<laughs>
어? 멋있죠?
아, 저기가 굉장히 위험지역이래. 어?
위험지역인데 쟤들은
위험지역인데 쟤들이 지금 뭔가를 좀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어 쟤들은 지금 어
어? 저 다이빙 하면 저기서 죽는다 그러잖아.
여기서 많이 사람이 죽- 죽는 자리인데 아, 아무 생각 없이 또 뛰어들어가려고 꼼짝박 있는 거야. 그냥 재수 나쁘면 죽는 거고.
이거 봐.
이쪽은 괜찮아요.
오우.
이쪽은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아, 저, 저 친구들이 괜찮은 지역을 알고 있나 보네.
어, 어, 그렇지. 저쪽 안쪽만 안 가면 되니까. 이쪽은 괜찮아요. 내가, 얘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겉돌지 않는 데만.
이야, <laughs> 용감한 친구들이네.
저 아가씨 떼내릴 거야.
저 아가씨도 뛰어내리려고 그러나?
어, 아가씨, 아, 아, 저거 하고도 남어, 내가 보니까.
어?
어? 하고도 남어. 쟤, 쟤, 쟤도 빨리 찍어. 안 그래.
오, 무섭지 않아요? 아, 저 친구들 뛰어내리려고 그래요? 친구들 다 뛰어내려요? 다 뛰어내려요? 다 뛰어내려요? 와, 저 위험한데? 내가 촬영해가지고 보내줄게. 이야, 대단하네. <laughs>
모자, 모자 잡아. 모자 잡아. 가자! 아이, 빨리 가자! 아이, 안전해, 안전해.
아, 일행이에요? 일행이에요?
가자!
아, 근데 왜 안 뛰어내려? 왜 안 뛰어내려?
아, 너무 시원하다. 가자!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반바지 입었으면 뛰어내리겠는데 반바지가 아니라서.
아, 뛰어내리는구나.
아니야, 우리가 가지러 갈게.
옷이 이게 거기서 물속에서 수영해 보니까
내려.
예.
옷이 이게 닿더라고 사람은.
아, 여기서 많이 죽는데 물소리가 이게 소용돌이 쳐가지고. 어디, 어디 들어가려고? 야, 여기 조심해. 여기 위험하대, 여기.
경호! 경호 한 번 더! 한 번 더! 가방 던져, 그냥 가방 던져. 가방 던져! 그냥 던져놔. 갈게. 내가 잡을게, 던져놔. 어?
아, 가방이 방수 가방이구나.
현승아, 가방 던져. 누나한테 그냥, 그냥 풀려, 풀려. 누나가
대단하네.
난 지금 대학생, 대학생들인 줄 알았어.
<laughs> 아, 못 봤네.
아이고, 처자식이 있는 사람이 저렇게 위험하게 뛰어내리면 어떡해. <laughs>
티엔에프 백이라고 아세요? 티엔에프 백?
아, 못 들어봤는데요?
그런 막 대, 막 백 킬로미터씩 하는 대, 울트라 마라톤, 산악 마라톤 대회인데, 삼 등 하시는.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 친구들이에요, 전부?
그냥 다, 다 저희 다 달리기 모임.
오, 그렇구나. 그거 뭐, T, 티엔에프?
티엔에프라고.
티엔에프? 아,
유명한 달, 우리나라 산악 마라톤 그런 거 있는데, 예.
삼 등 했어요?
백 킬로미터.
또, 또 몇 등 했어요?
저는 거긴 안 나가고, 예, 저는 마스터즈 쪽에서는 거의 제일 잘 뛰어요, 저는.
아, 그래.
예, 그냥 마스터즈.
그러니까 다 이게 뛰어내린 이유가 있었네.
<laughs>
어? 어.
여기 특전사고, 남자애는.
이게 특전사. 어. 이게 사진 찍어가지고 어디, 어디다 올리는 거예요?
아니야, 저희끼리 그냥 보고.
그래요? 어.
네, 재밌.
제가 사진 다 찍어가지고 내가 내 유튜브에 올리는데, 얼, 얼굴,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아, 저, 아, 유튜브 하시는구나. 저요?
예. 안 되죠?
나와도 되겠는데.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네.
제가 그럼 제 유튜브에 얼굴 올려요?
아, 올리세요.
아이고, 고마워라.
역시 구조대야.
역시 구조대야.
아, 대단들 하시네. 안 추워요?
네?
많이 추울 것 같은데?
아유, 시원해요.
아니, 또 햇빛 받으니까나 또 괜찮더라고요.
아니, 예, 처자식 있다면서요?
아, 예.
예?
예.
아, 처자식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막 위험하게 하면 어떻게 해?
아, 아니.
아이, 되게, 되게 어려 보이는데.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방태산하고 아침가리 요 오솔길은 사람 손 하나도 안 된 아주 자연 그대로 원시림 최고의 길입니다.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
뭐 이런 길이 우리 대한민국에 많지, 많지 않죠?
예. 어, 몇 개 없습니다. 예, 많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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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게 지금 내린천 상류예요?
예. 내린천 상류죠, 이쪽에.
예, 예.
예.